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인사 좀 해주세요. 킹아. 자, 오늘 밑걸림 방지에기, 요 밑걸림 방지에기 이거 추첨을 할 건데요. 10시 5분에 시작을 할게요. 지금 금방 켜가지고 들어오셔야 되니까 한 5분 정도 있다가 시작을 할게요. 킹아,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다민님, 뿌미아빠님, 이유숙님, 그리고 호카님 반가워요.
지금 8분 들어와 계시는데 오늘 보니까는 댓글 참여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36개거든요. 36명이거든요. 댓글이 36명 중에서 제가 8분 추첨을 하니까 당첨을 확률이 좀 높죠. 아, 운영이도 hi. 오영진님 반갑습니다. 정진영님, 정진현님 반갑습니다. 아, 알람 설정 해놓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뿌미 아빠님. 아, 라마형님, 킹아. 원래 사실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계속 안 좋은 일이 좀 있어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할 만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라이브 방송을 하기로 마음 먹고 이렇게 켰어요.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또 실망감을 안겨드리기 싫어가지고 약속은 약속이니까. 자, 5분 정도 지났으니까 지금 12분, 13분, 지금 13분 계시거든요. 추첨을 할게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라이브 방송에 계셔야지 당첨이 되는 거예요. 안 보이는구나. 자, 바로 돌려볼게요. 아, 요거 느믄타 에기, 이 밑걸림 방지에기, 요거 4개랑 누드 에기 요거 5개요. 그렇게 한 세트로 갑니다. 뭐 개인적인 일이어서 뭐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laughs> 호카님 감사합니다. 자, 바로 돌려볼게요. 선준호님 못 뺀 것 같은데? 그죠? 선준호님 계신가요? 선준호님. 이게 방송하고 약간 delay가 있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아이고, 정진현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선준호님 안 계시면 돌립니다. 다시. 안 계시죠? 자, 다시 돌릴게요. 요건가? 뭘 눌려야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최길남님. 최길남님도 안 계셨던 것 같은데. 최길남님 안 계시죠? 안 계시면 오라이. 자, 다시 한번. 가수 재훈 라마님 축하드립니다. 와, 아까 계셨는데? 조금 아까 들어오셨는데, 아, 계시구나. 축하드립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고.
버들푸키님. 버들푸키님도 제 오래된 구독자님인데 안 들어오셨나? 성장님 킹아. 어허, 버들푸키님이 안 계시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강바다님. 강바다님. 아직 7분을 더 추첨을 해야 되니까 기회는 많아요. 지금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이 13분밖에 안 돼가지고. 강바다님 안 계시면 오라이. 하명호님. 하명호님도 안 계신가? 들어오신 분들이 빨리빨리 딱 당첨이 돼야 되는데 계속 안 계시네. 자, 또 갑니다. 헨리리님. 헨리님 안 계신가요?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헨리님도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자, 빠르게 진행을 할 테니까 채팅이 조금 늦으신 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참고해가지고 당첨된 걸로 해드릴게요.
킥보드 낚시님, 이분은 제가 알고 있어요. 구독하시고 다시 구독을 취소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넘어갈게요. 버들푸키님 다시 나왔네. 호카님 아까 계셨죠? 호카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요거 카톡 아이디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주소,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다음 다민테크놀로지님 축하드립니다. 다민님 계셨죠? 축하드립니다. 자, 또 갑니다. 박운용님 축하드려요. 계셨죠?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4분 남았어요. 4분. 4명 남았습니다. 골드헌터님. 골드헌터님은 말씀이 없으셨던 것 같은데 골드헌터님 안 계시죠? 자, 넘어갑니다.
또 당첨, 패스요. <laughs> 골드헌터님 계셨네요. 자꾸 이 라마 형님이 계속 되시네. 골드헌터님 채팅을 좀 늦게 치셔가지고 일단은 접속을 하고 계셨던 걸로 보여요. 골드헌터님은 당첨이 되신 걸로 할게요. 이게 가수 재훈 라마님은 올해 좀 복이 터지시나? 계속 나오네요. 자, 세 분 남았어요. 바통령님. 바통령님이 안 계셨던 것 같은데, 그죠? 문어에도 효과가 있죠. 오히려 문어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문어가 밑걸림이 더 많아가지고 요게 생각보다 돌 같은 걸 잘 건너니까는 안 걸리고 문어 할 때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라마 형님 3번 걸렸다고 3번 드리진 않습니다. 대신에 3번 포장해서 드릴게요. 박스를 3개를 포장을 해서. 자, 다시 돌릴게요. 최길남님이 아까 안 계셨는데, 그죠? 최길남님 아까 나오셨던 분 같은데. 다시 갑니다. 리얼 나캔님, 리얼 나캠, 리얼 나캔님 안 계시나요? 안 계시면, 아이고 뭐야? 이거 뭘 눌린 거야?
어디 갔어 얘? 잠깐만요. 뭘 잘못 눌러가지고. 에헤이. 잠깐만요. 다시 불러올게요.
삼성전자가.
실수로 누르는 바람에. 자, 다시 갑니다. 뿌미 아빠님, 응? 뿌미 아빠님 계시죠? 뿌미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그새에 나가진 않으셨죠? 어? 뿌미 아빠님 계셨는데? 뿌미 아빠님 조금 전만 해도 계셨는데? 계시는구나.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두 분 남았어요. 두 분. 갑니다. 홍현구님. 홍현구님. 안 계신가?
이게 지금 스트리밍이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처음에 시작할 땐 좋았는데. 홍현구님 안 계신가 봐요. 홍현구님 안 계시면은 다시 돌립니다. 두 분 남았어요. 두 분. 지금 버퍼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추첨 영상은 전에 제가 영상에 이벤트를 한다고 올린 영상에 댓글을 달아 놓으시면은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추첨을 해가지고 이 채팅방에 계신 분에 한해서 댓글을 달아야 하지만 당첨이 되더라도 이 채팅방에 계셔야 돼요. 안 계시니까 돌려볼게요. 버들푸키님 아까 걸렸는데 안 계셨죠? 다시 돌릴게요. 김철구님. 김철구님 계셨던 것 같은데 김철구님 축하드립니다. 먼데님 킹아. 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분 남았어요. 한 분. 미키미끼님. 헐. 지금 들어오셨는데 당첨됐어. 대박. 미키미키님 축하드려요.
대박. 미키미키님 인사할 때가 아닙니다. <laughs> 오자마자. 자, 이렇게 8분 모두 추첨이 됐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제가 또 다음에 요런 이벤트, 소소한 이벤트를 계속 할 거니까 계속 영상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카톡으로 주소, 이름, 전화번호, 아이고 영어로 썼다. 주소, 이름, 요 카톡 아이디로 남겨주시면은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아직 카톡이 한 번도 안 왔는데 카톡으로 다들 보내주시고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금액은 얼마 되지 않지만 올해 쭈꾸미 시즌에 모두 좋은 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저도 지금 개인적인 일이 좀 마무리가 되면은 영상을 좀 촬영을 하러 가야 되는데 요즘에 좀 힘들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낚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라이브에 들어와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모두 카톡 보내주셔야 돼요. 당첨되신 분들. 킹빠. 감사합니다. 먼데님 아쉽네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